애들 애들 다 모았다.
황사, 초미세먼지를 쫙쫙쫙 끌어당겨 쾌속 청정. 에펠 공기청정기.
함께 하실 거죠?
이 방송은 보시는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팀편성 방송 메인 해설과 방송을 맡은 마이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회 하랑리그 팀편성 방송을 맡게 된 메인 해설 꽃성학입니다.
어, 제오 회 하랑리그 팀 편성 방송 지금 일단은
오늘 구월 십구일 제구 회 하랑대회가 개최된다고 합니다. 많은 클랜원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둠피스트가 경쟁에서 날뛰고 있어 하랑대회 힐러들의 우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번 하랑대회 팀장은 다섯 명으로 많은 클랜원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네, 하랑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구월 십구일 하랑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구월 십구일 하랑대회가 개최된다고 합니다. 이번 하랑대회는 전보다 많은 오십사 명의 참가자로 많은 클랜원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팀장님들 저를 뽑아주십시오.
네, 다음 뉴스입니다. 현재 둠피스트가 여기저기서 날뛰고 있어 하랑대회 힐러 참가자들의 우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저 또한 힐러 유저이기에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빈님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둠피스트 버프 좀 해주세요. 돔돔.
<clears throat> 네, <laughs> 다음 뉴스입니다. 이번 하랑대회 팀장은 전보다 많은 다섯 명으로 많은 클랜원들이 팀장이 누구냐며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둠, 둠, 둠.
아, 이거 둠피 성애자님 때문에 빨리 팀장님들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둠피, 둠피.
케이케이님 파멸까지 쓰면서 한번 찍어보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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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보고요.
아, 안 돼.
까지 정리하면서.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 띠드버거. 아, 빨리 띠드버거.
저기 나타났어요.
내 이름은 제리다. 이 팔의 붕대는 풀 수 없다. 흑염의 용이 날뛰고 있기 때문이지.
어, 크리에이티브 왜 가만히 서 있죠?
이거 피피 해야 될 것 같은데. 피피, 피피 해야 될 것 같아요. 피피, 피.